3월 19일 먼저 보는 제민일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제1차 비상경제회의를 주재해 비상정부체제 전환을 밝히고 50조 원 규모의 특단의 비상금융조치를 지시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의 삶이 무너지는 것을 막는 것이 최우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자금난 해소를 위해 소상공인 긴급경영자금 신규 지원 12조 원 규모로 확대, 중소기업 소상공인에 대한 5조 5천억 원 규모의 특례 보증 지원 시행, 대출 원금 만기 연장에 모두 금융권으로 확대, 영세 소상공인에 대한 전액 보증 프로그램 신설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4.15 총선에 출마할 후보자들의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주요 정당과 군소정당을 포함해 20명의 예비 후보가 대진표에 올랐습니다. 제주 지역의 대진표가 확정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16년 동안 지켜온 제주 지역의 3석을 모두 차지할지 아니면 정권 심판론을 내세운 야권이 민주당 독주체제를 끝낼지 유권자와 지역 정가의 최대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 내 선거구 중 제주시 갑과 을은 17대 총선부터 지난 20대 총선까지 4회 연속 16년을, 서귀포시는 16대 총선부터 5회 연속 20년 동안 더불어민주당이 독식한 가운데 보수진영 통합정당을 자처하고 나선 미래통합당의 복수혈전이 성공할지가 이번 제주 지역의 4.15 총선의 최대 관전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제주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지난달 27일부터 3월 19일 현재까지 모인 코로나19 특별 모금액이 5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제주 적십자사에도 18일 현재 7억 6천만 원 상당의 물품과 성금이 들어와 취약계층에 방역물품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모금회는 코로나19 사태가 이어짐에 따라 특별 모금 기간을 무기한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제주 지역의 미혼 남녀들의 결혼 연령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오늘 발표한 지난해 혼인 이혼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제주 지역의 남성들의 평균 초혼 연령은 34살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고 여성도 31살로 서울 지역에 이어 두 번째 올랐습니다. 반면 지난해 제주 지역 이혼율은 제주 인구 1000명당 이혼 건수는 2.6건으로 전국에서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년보다 6.8% 늘어난 것으로 여성의 경제활동 참여율과 경기도나 장기화 등의 영향을 피하지 못한 결과로 분석됩니다. 제주도 내 고교생들로 구성된 자발적 구성단체 학생인권조례 TF팀이 오늘 제주도의회 앞에서 제주학생인권조례 제정 촉구 기자회견을 열고 학생의 존엄과 가치가 교육과정 내에서 보장받는 인권사회의 실현을 위한 학생인권조례가 제정돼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학생들은 기자회견에 이어 제주도의회에 학생인권조례 제정 촉구에 동의하는 제주도민과 학생들의 총 1000여 명의 서명을 담은 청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오늘 제주에 강풍이 불 것으로 예보돼 주의가 요망됩니다. 제주지방기상청은 제주 전역에 초속 10에서 16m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오전 9시를 기해 제주도 전역에 강풍주의보, 제주도 앞바다 등에 풍랑주의보를 발효했습니다. 현재 제주시 낮 기온은 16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거나 비슷합니다. 제민방송은 매일 오후 4시 제주도민들께 내일자 제민일보 뉴스를 미리 살펴드립니다. 자세한 기사는 제민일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먼저보는 제민일보였습니다.